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2022년 재가장기요양기관 평가 대비 13번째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매뉴얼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우리 평가 준비를 어떻게 더 쉽게 할 수 있는 응용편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평가번호 12번에 있는 위험도 평가입니다. 위험도 평가. 이 항목은 많은 항목들이 좀 통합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뭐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낙상위험도 측정, 욕창위험도 측정, 인지기능 검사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우리 재가기관에서는 이제 위험도 평가라고 이제 용어를 부르고 있고요. 평가번호 12번 위험도 평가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측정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하시면 되시는 것이에요. 점수는 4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4점이 배정되어 있고요. 난이도는 저는 이제 상 또는 극상 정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르신별로 1년에 한 번씩 이 위험도 평가를 진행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어르신이 3년 동안 계셨다면 이제 3년을 치를 진행해야 되다 보니까 난이도는 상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기관에서 우수기관 이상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반드시 이 위험도 항목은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위험도 평가를 만약에 감점이 되시거나 만약에 극복이 안 되신다면 우수기관 이상은 좀 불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준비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우리 기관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매뉴얼을 좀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시면 평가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타당한 평가 도구를 사용하여 수급자 상태를 파악하고 신규 수급자는 급여 개시 전까지 이 위험도 평가를 진행해야 되고요. 낙상, 욕창, 이제 인지기능 검사 이 세 가지를 이제 급여 개시 전에 측정을 해야 되고요. 타당한 도구죠. 낙상 같은 경우는 흠 측정 도구, 욕창 같은 경우는 브랜드 스케일, 인지기능 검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KMMSE라면 지금 이제 좀 혼합해서 CIST라는 걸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건 한 번에 이 많은 거를 영상으로 올리기는 시간이 거의 1시간을 잡아먹기 때문에 세 편으로 나눌 겁니다. 낙상, 욕창, 인지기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예정이다 보니까 참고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먼저 낙상 위험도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낙상 위험도를 우리가 예를 들어 어르신이 새로 들어오시면 이제 예를 들어 오늘 뭐 예를 들어 그냥 뭐 7월 1일이다 하면 7월 1일 날 어르신이 새로 서비스가 시작이 되세요. 그러면 여기 보신 것처럼 신규 수급자는 급여 개시 전까지 이 낙상위험 측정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낙상위험 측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러면 7월 1일 이전이니까 뭐 6월 25일, 6월 26일, 6월 27일, 6월 28일, 6월 29일, 6월 30일 이게 7월 1일 전에 우리가 이 측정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평가관들이 통상 이 위험도 평가를 이제 평가 채점을 할 때, 왜 흠 측정 도구 안에 있는 내용에 이거는 왜 2점 줬냐, 저거는 3점 줬냐, 이거는 왜 4점이냐는 따지진 않아요.
따진다면 딱 하나 따지는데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분의 작성 날짜입니다. 즉 개시 전에 작성을 했는지 또는 1년에 안에 한 번씩 작성을 했는지 이 부분을 따지기 때문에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작성 날짜를 가장 먼저 상태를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평가 방법은 기록, 즉 우리 사무실에서 평가를 진행하게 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 낙상 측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뭐 크게 뭐 어려움이 없으실 수도 있지만은 작성하는 거를 한번 우리 기초로 돌아가서 작성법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전에 평가에서 제가 저저번 주였죠? 서울 중랑구협회 평가 교육을 진행을 할 때 우리 그 교육 받으시는 원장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왜 위험도 평가나 욕구사정 같은 경우는 연 1회 이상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질문사항이 뭐가 나와 있었냐면 이 부분이었어요. 연 1회는 365일을 기준으로 확인하며 추가 30일간의 유예기간을 포함한다. 이게 저번 매뉴얼에 들어왔었어요. 근데 이게 들어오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뭐냐면 그러면 365일이 아니라 395일에 한 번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맞으세요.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닌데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차라리 그냥 1년에 한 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이게 덜 헷갈리실 거예요. 왜냐면 어느 어르신은 내가 예를 들어 뭐 395일 만에 진행을 했고 370일 됐을 때 했고 이러면 헷갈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교육을 진행할 때 최대한 그냥 연일에 360일을 맞춰서 진행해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뭐 여기에 분명히 유예기간을 줬습니다. 유예기간을 줬지만은 최대한 앞으로 시청하시면서 365일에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넘었다면 이제 395일 안에만 이 위험도 측정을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그럼 우리 낙성 측정법을 좀 가볼게요. 자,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게 우리 낙성 위험도 측정 기록지입니다. 뭐, 흠 측정 도구. 발음은 이해하세요? 흠 측정 도구인데, 이제 공단에서 내려온 거랑 서식은 좀 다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단에서 나온 서식을 우리 저희 거래처 원장님들이 쓰시기 좀 편하게끔, 평가에 좀 맞춰서 좀 서식을 약간 추가를 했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 보신 것처럼 어르신 이름, 이제 서비스 시작일, 작성자, 작성일자입니다. 공단에서 나온 거 보면은 그냥 수급자 이름, 뭐 작성일자, 뭐 작성자만 있는데 시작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 왜 시작일을 넣어놨냐면 아까 처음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를 들어 낙상위험을 측정할 때 연일회 이상 한번 했느냐. 그러면 이분의 처음 시작일을 알아야 되겠죠. 시작일을 안다면 아, 이분은 서비스 시작 전에 흠 측정 도구를 진행을 했구나를 바로 알 수 있겠죠. 또 시작일을 적어놨다면 아, 이분은 1년에 한 번씩 측정을 했구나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도로 저는 이 서식에 시작일을 넣어놨습니다. 서식을 보시면.
자, 서식에 보시면 이제 구분 안에 보시면 우리가 측정해야 될 게 뭐냐면 연령이 있고요. 정신상태, 배변, 낙상 경험, 활동, 걸음걸이 및 지난 7일간 약복용 및 계획된 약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측정을 하시는 것이에요. 측정을 하고 점수는 옆에 보시면 4점짜리가 있고요. 3점, 2점, 1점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여기다 어르신 이름을 이제 적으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름을 홍길동님 이름 적으시고 서비스 시작일이 예를 들어 2022년 7월 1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죠? 이제 짜잔, 이제 보시기 편하시라고 작성자 적어 주시겠죠? 작성자는 예를 들어 하과장이다 하면 뭐 하과장의 서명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서명을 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서명을 뭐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름만 써도 되는 거 아니냐, 그건 이름만 적은 거고요. 분명히 작성자 서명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작성자 사인도 같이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작성 날짜가 중요하겠죠. 작성 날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서비스 시작일에 예를 들어 뭐 이분이 7월 1일에 시작했다면 2020년 뭐 06년 27일 날 작성을 했다. 이렇게 되면 맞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작성 날짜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이분이 서비스 시작일이 이렇게 됐어요. 그럼 한번 볼게요. 뭐냐면 이건 서식이 좀 무너져도 이해해 주세요. 자, 컴퓨터가 예. 자, 이게 뭐냐면 자, 여기는 색깔을 좀 바꿔야 안 헷갈리시겠죠? 자, 바꿔놨어요. 자, 처음에 이분이 2022 7월 1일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그 해 거는 6월 27일 날 작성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연일에 작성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면 그 다음 측정은 언제가 될까요? 2023년 6월 27일이었죠. 전년도에 작성하신 게. 그럼 예를 들어 뭐 6월 23일이라든가 이렇게 1년 안에. 아까 분명히 유예기간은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유예기간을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연일에 1년 안에 한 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요. 2024년 6월 뭐 20일 이렇게 해주신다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2020년도에는 22년도에는 6월 27일, 2023년도에는 6월 23일, 2023년 6월 20일 이렇게 작성 측정을 해주시면 어떻게 되세요? 아, 평가관이 바라봤을 때, 아, 이분은 1년에 한 번씩 진행을 했구나. 이제 그런 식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일과 작성 날짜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 이제 작성 날짜 작성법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내용을 작성을 해야겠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연령입니다.
우리 평가관이 그런 게 있어요. 이 안에 연령부터 약복용까지 우리 평가관이 알 수 있는 건 없어요. 예를 들어 이분의 정신상태가 어떤지, 배변이 어떤지, 낙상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활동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러나 평가관이 알 수 있는 건 이거 하나는 알겠죠. 연령. 왜냐면 이분의 생년월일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낙상 측정을 하실 때 너무 바쁘셔가지고 정확한 측정이 힘드시다면 뭐 여기 있는 점수는 뭐 임의대로 하셔도 되지만 이 연령만큼은 정확히 계산을 하셔야 되세요. 이분이 예를 들어서 뭐 35년생이시면 몇 세세요? 저분이 35년생이면 65, 22면 85, 80세가 넘어가시잖아요. 그럼 여기에 해당되시죠? 그럼 여기다 이제 3점인 겁니다. 3점. 이렇게 보기 편하시게 해드릴게요. 보기 편하게 색깔도 좀 바꾸고 글씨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3점이겠죠. 또 이 어르신의 정신상태입니다. 가끔 혼란스럽고 방향감각 장애가 있으신지 없으신지 아니면 때때로인지, 만약에 뭐 때때로에 해당되신다. 그럼 여기다가 2점을 쓰시면 돼요. 점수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대변, 소변, 대변, 요실금이 있으신지, 조절 능력이 있지만 도움이 조금 필요하신지, 아니면 아예 유치증을 하신 건지, 조절 능력이 있고 좀 도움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되시면 3점. 내가 측정하는 겁니다. 내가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르신 상태를 보고 내가 하기 때문에 왜 이분은 왜 혼란스럽냐 이런 걸 평가에 따지지 않습니다. 작성자가 판단을 하시는 거니까요. 낙상 경험입니다. 이미 있냐, 한두 번 있냐, 없느냐. 없다면 없는 걸 표시하시면 되세요. 짝대기를 하셔도 되고 0점을 체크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활동. 이분이 어르신이 활동을 할 때 전적 도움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자립하고 혼자 가능하신지 자리에 앉기 도움이 필요하신지, 뭐 자립가 가능하시다면 1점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걸음걸이입니다. 비규칙 불안정하신지, 일어서기 이런 게 좀 문제가 있으신지, 보행장애로 인해서 도움 걷기가 필요하신지 해당된 거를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점수를. 그 다음에 약. 지난 7일간 드시는 약 3개인지 2개인지 1개인지, 뭐 하나만 드신다면 2개 이렇게 하시고요. 종합점수를 내셔야 됩니다. 5점, 8점, 12점, 이제 12점이 나오셨네요. 12점. 그러니까 평가관이 이 낙성 측정을 할 때 이제 이거를 기관에서 했나 안 했나 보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이 나이예요. 나이를 정확하게 맞게 했고, 두 번째 이 총점 계산합니다. 평가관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확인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즉 낙상 측정을 하실 때 반드시 연령과 총점은 확실하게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총점을 하셨다면 이제 뭘 하셔야 되겠습니까? 낙상위험도 원래 공단에서 나온 그 낙상위험 측정 도구는 여기서 끝나요. 점수만 매기고 그냥 끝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서식을 좀 평가에 맞게끔 제가 수정을 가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분이 이제 12점 이하, 여기 보이시죠? 4점 이하면 낙상위험이 낮은 거고, 5점에서 10점이면 낙상위험이 높은 겁니다. 11에서 24점이면 낙상위험이 아주 높은 겁니다. 그럼 이 어르신 같은 경우는 낙상위험이 높은 거겠죠. 그러면 높은 거에 지금처럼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작성자 의견을 이렇게 해요. 왜냐면 우리가 위험도 평가를 하고 나서 이 위험도 평가는 급여제공 계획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럼 급여제공 계획에 반영을 하려는데 낙상 측정을 해놓고 아무 의견 없이 점수만 매겨놓으면 과연 이게 급여계획에 이 의견 수렴이 가능한 건지라는 의문과 이걸 또 확인하는 평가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작성자 의견에 간단하게만이라도 의견을 들어갑니다. 만약 간단한 의견을 넣으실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자, 부분 이 점수를 나왔죠. 점수가 12점이네요. 그럼 이분은 뭡니까? 낙상, 위험, 아주 높음, 주의, 관찰 요함. 이렇게라도 쓰시라는 거예요. 이렇게라도. 그죠? 이렇게라도 적어 놓으시면 의견을 썼잖아요. 만약에 이분이 뭐 5점에서 10점이 나오셔요. 그러면 낙상, 위험, 높음, 주의 관찰. 이렇게라도 적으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상태 변화 없음. 우리가 3년치를 작성하다 보니까 말을 계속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는요, 이전과 동일, 관리주의 요망. 이렇게라도 간단하게 의견을 적어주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분은 낙상 측정을 했고 낙상이 하다 보니까 낙상 위험이 아주 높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관찰, 그래서 이거를 급여계획에 우리가 반영을 할 때 우리가 낙상유차 인지를 한 거에 대해서 급여계획에 반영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낙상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이동 도움 시에 이동 도움을 제공하거나 아니면 이동 보행 보조 도구를 제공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서비스 계획에 잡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랑 연동된다고 하시면 되세요. 만약 그것마저도 하기 싫다면 여기 보시면 제가 이런 것도 넣어놨어요. 낙상 예방을 위한 기간 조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침대를 안 쓴다면 이건 맞겠죠? 직원들에게 우리가 낙상교육 해야죠. 반드시 하는 게. 그 다음에 불안정 환자 요양보호 함께 자주 관찰. 이것도 만약 그런 게 같다면 우리가 할 거고요. 샤워실과 화장실 낙상 우려 어르신은 요양사과는 인수인계 주의 깊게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안전환경 조성한다. 휠체어 침대 연결 반드시 잠금해야 한다. 보조도구를 제공하고 생법을 활용한다. 기간 조치 내역이에요. 필요하다면 이렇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안에 있는 조치 내역은 제가 시설이 됐던 재가가 됐던 이 안에서 골라서 체크하라고 넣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이거 보시고 아 이거 너무 시설 거 아니냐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설이라면 시설에 맞는 거에 지금처럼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방문요양이라면 방문요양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지금처럼 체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낙상 측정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뒤에 보시면 이제 완성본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뭐 낙상 측정 결과 현재 18점이 나온 상태고 현재 낙상이 아주 높은 상태고 영수 제공 시 주의 관찰 요합니다. 1 낙상 예방 서비스 제공하며 이동 도구 및 낙상 위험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라도 낙상 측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낙상 측정을. 지금 오늘 제가 일단은 먼저 우리 위험도 측정에서 이게 점수가 4점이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영상 하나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위험도 평가 안에 있는 낙상위험 측정을 대한 작성을 어떻게 하는 거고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이제 낙상위험 측정 도구는 많이 아실 거라고 봐요. 그러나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작성을 했지만 내가 작성하면서도 내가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시청한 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좀 처음부터 어떤 기초적인 부분부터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마 지금 위험도 평가 낙상 올라오고요. 영상에 바로 이제 욕창과 인지기능, 그 다음에 종합적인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라는 영상을 이제 나눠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하나씩 순차적으로 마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항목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동일하게 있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현재 신규 대표에 보면 큰 변화가 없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기존과 동일하게 계속해서 준비해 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위험도 평가에 있는 낙상위험 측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욕창위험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